그 다음에 강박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강박증은 누구나 조금씩 있어요. 집 밖에 나갈 때 가스레인지 불을 잠갔나? 내가 세탁기 불을 껐나? 라는 생각하죠. 확인 강박이죠. 조금씩 누구나 강박증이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병적인 수준이냐 아니면 일상적인 수준이냐, 이건 다른 겁니다. 강박증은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이 있습니다. 즉 원하지 않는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 거죠. 계속 충동적인 그런 것이 떠오릅니다. 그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열심히 빨래를 한다든지 문을 여닫든지 이런 어떤 강박적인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런 강박사고도 강박증이고 행동도 역시 강박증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정렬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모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들이 강박증입니다. 다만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주어지고 사회적으로 어려움이 주어진다면 이것은 질환이고요. 그냥 일상생활에 크게 어려움이 없으면 그냥 가벼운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증상은 치료할 필요가 없지만 일상생활에 나의 삶과 나의 학업적인, 나의 사회적인, 나의 직업적인 어려움이 생긴다면 이거는 질환입니다. 옆에서 보기에 딱 보면 압니다. 이게 질환인지 그냥 약간의 증상인지. 기존의 치료법은 세로토닌이 저하되어 있고 전두엽에 문제가 생긴 걸로 보기 때문에 양약치료와 인지행동치료를 기본으로 합니다. 하지만 치료가 완벽하게 된다고 보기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경우는 치료가 상당수 많이 되고 완치가 되는 경우가 많지만 강박증부터 그 이상의 신경정신과 질환에서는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 평생 약물에 의존한 상태로 살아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뿐만 아니라 공존질환으로 역시 뚜렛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많이 있고 조울증, 우울증, 공황장애, 사회공포증과 같은, 즉 강박증으로 인한 삶의 어떤 그 괴로움으로 인해서 2차적으로 또 다른 문제들이 생기죠. 왜냐하면 강박증 자체가 계속해서 그 충동적인 생각과 그 행동들을 하는 것 자체가 개인의 삶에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는가? 강박증에 대한 한의학적인 그러한 자료들을 토대로, 강박증이라는 단어가 역시 동의보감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강박증의 증세들이 역시 그 당시에도 있었고 그러한 증세들에 대한 해당되는 용어들을 수집해서 강박증을 치료하는 단서로 잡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원인으로는 심장, 한의학적으로 이 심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 내 심장에 문제가 없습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심장은 단순히 심박동수 뭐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의 기능은 단순히 어떤 심장의 어떤 펌프적인 역할뿐만 아니라 뇌와 관련돼 있는 심장의 기능을 의미하는데요. 이 심장은 한의학적으로 불안하거나 겁이 많거나 잘 놀라거나 걱정이 많거나 이런 것들이 정상을 벗어났을 때 심장의 문제를 봅니다. 그래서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을 씁니다.
열이 많아서 강박증이 오는 경우들이 있고요. 심장이 허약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 심장이 영양이 부족해서 오는 경우, 굉장히 아이들마다 또는 강박증을 가진 환우들마다 다양한 원인으로 옵니다. 뿐만 아니라 간에서 올라오는 열이 뇌를 치고받을 때 역시 강박증이 생겨서 이런 경우에 짜증이 많다든지 우국하다든지 이런 어떤 강박 증세에 동반되는 양상들이 나타납니다. 즉 같은 강박증이 있더라도 겁이 많고 소심한 강박증을 가진 아이가 있고 굉장히 쾌활하지만 욱욱하는 강박증을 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체질적인 소인에 따라서 원인이 다르고 치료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두뇌 기능 검사를 통해서 뇌의 강박증과 관련된 그 흥분된 그 흥분 부위를 찾습니다. 그 부위가 어느 부위냐에 따라서 그 부위에 뇌파를 꽂아가지고 그것들을 억제시킬 수 있는 조절 연습을 시킵니다.